네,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다른 걸 할 게 아니고 이 큐브들을 한번 판매해 볼 것입니다. 둘, 이건 아니다. 둘, 넷, 여섯 개. 총 여섯 개의 큐브를 판매할 것이고 가격은 설명란에 적혀 있습니다. 한, 한 개씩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는 어, 큐브라기보다는 퍼즐에 가까운데요. 그냥 이렇게 동글동글한 공들이 섞여서 여기 겉에 있는 것에 이렇게 맞춰지는 그런 퍼즐입니다. 나쁘지 않고 느낌도 처음에 되게 뻑뻑했는데 많이 돌려서 지금은 잘 돌아가고요. 이거는 심심할 때 해보면 되게 재밌습니다. 근데 제가 요즘에는 일 킬로그램 마련해서 팔게 됐고요. 다음은 위샤오 M인데요. 어, 이건 제가 직접 자석을 달았고요. 시트지는 큐비클 시트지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성능은 나쁘지 않고요. 이거는 되게 좋긴 한데 마음 파는 이유가 제가 웨시투 M이 있는데 그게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필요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팔게 되었습니다. 시트지는 여기 이런 데 빼고는 나쁘지 않습니다. 많이 돌리지 않았기 때문에 나쁘지 않고요. 그 다음은 웨이롱원입니다. 웨이롱원은 제 친구한테 주려고 하다가 팔게 되었는데요. 어, 일단은 이거는 팔게 된 이유가 삼삼이 되게 많기도 하고 잘 안 돌리기도 해서 팔게 되었고요. 시트지, 상, 시트지 상태는 여기 빼고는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만 이렇고요. 저는 이 큐브 개인적으로 위샤오 M보다 좋다고 생각합니다. 회전감만 좋습니다. 다른 거는 떨어지지만 회전감은 굉장히 좋습니다. 둔탁한 느낌이 많이 들기 때문에 시트지는 G 시트지인데 이게 무슨 색상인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다음 큐브는 다이스 큐브인데요. 이거는 뭐 이 큐브 교실에서 만든 큐브인데 엠에프 쓰리랑 구조가 같고요. 그린 큐브입니다. 이렇게 코너가 돌아가는데요. 제가 이거는 아직 한 번도 solving을 안 해봤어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맞춘지도 모르는데 그냥 재미가 없어서 팝니다. 그린 큐브는 저한테 안 맞더라고요. 이런 큐브고요. 이거는 회, 이거는 큐브 성능이랑 회전감 굉장히 좋습니다. 잘 돌아가고요. 그 다음은 이건데요. 이거는 어디 건지 모르겠는데 어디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인터넷에서 샀고요. 되게 좋습니다. 회전감이 굉장히 좋고요. 얘는 이렇게도 돌아갑니다. 그래서 난이도가 좀 있는 큐브고요. 굉장히 재밌습니다. 그 다음은 이 도데카이드런인데요. 이 큐브는 제가 좋아하는 투 큐입니다. 일 큐가 아닌데도 제가 많이 solving을 했고 그만큼 재미있었고 그래서 성능도 나쁘지 않게 돌아갑니다. 이건 정말 재미있는 큐브이고요. 네, 둘, 딱 여섯 개네요. 이렇게 총 여섯 개 큐브를 판매할 텐데 어, 설명란에 제 톡디도 같이 들어, 입력이 돼 있을 거예요. 그 톡디로 톡을 주시면 제가 이렇게 구매를 이렇게 판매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